딩딩 딩딩딩딩딩. 뽀시락뽀시락. 이거 내가 밤을 밤을 넣어놓은 비닐 소리야.
뭐가 좋은 거야?
감, 밤. <laughs> 아니, 혹시 모르니까 벌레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저 뭐야 비닐 장갑에 넣어놨어요. 그래서 여러분 밤을 주워왔어요. 상상도 못했죠? 그리고 어? 정말 오랜만에 산책을 했다는 거야 어제. 어제 정말 오랜만에 상상을 했, 아니 상상을 했대. 산책을 했다는 거야. 아니 상상 산책 아니고 진짜. 아니 그럼 내가 밤을 상상해서 꺼내왔겠냐고. 어?
상상 산책.
아니 진짜 산책했어. 진짜 산책했어. 진짜 했어요. 뭔 내야. 밤을 쿠팡으로 왜 시켜? 야 그리고 쿠팡에서 밤 시킬 거면 이렇게 많이 와야지. 한두 개 오는 거를 어? 어떻게 시켜요? 따로따로. 거기서 한 개를 내가 따로 꺼내서 야 그러면 내가 어 산책 안 하고 밤 있지도 않은데 어 시켜가지고 밤 시켜가지고 하나 따로 꺼내서 어 나가가지고 앞에 떨구고 어 밤이다 이러고 찍었겠냐? 어? 웃기고 있어.
오, 밤톨만 덩그러이 있는 게 이상하다 했어.
아니 그 옆에 그 옆에 까져있는 밤 밤송이들이 많았어.
쿠팡에서 얼마 주고 샀니?
어? 누가 까, 까고 버리고 갔나 보지.
부키 치밀하네.
진짜야. 하, 진짠데. 내가 보여줄게.
디테일하게 설명하는 거 보니 진짜 쿠팡이구나.
억울하네.
찾아줄게 부키야.
이런 이걸 안, 나 왜 안 믿어줘? 나 믿어줘 봐봐. 기다려봐봐. 나 믿어주라고. 이렇게 떨어져 있었다니까? 여기 옆에 박살난 밤 좀 봐봐. 어? 누가 밟고 갔나봐. 근데 진짜 이 하나, 하나만 귀엽게 깔끔하게 떨어져 있었어. 그래서 뭔가, 어? 지나갈라 했는데 얘만 딱 예쁘게 바닥에 있으니까는 아, 이 녀석 데려갈까? 싶어가지고 고민을 하고 쳐다보고 가만히 보고 있다가 주워왔지.
밤은 모르겠고 부키 드릴이 참 크구나.
별로 안 크고. 아니 근데 어차피 안 먹을 거야. 그냥 여기 컴퓨터 책상에다 전시해놨어. 컴퓨터 책상 앞에 전시해놨어. 그거 그대로 두면 벌레 생긴다고? 아니 그래서 여기 장갑 안에다 넣었는데 그래도 생겨? 장갑에 봉인했는데 생겨? 밤에 있다고? 진짜?
응, 그럼 버려야 되나? 근데 예쁘게 생, 약간 밤이 좀 예쁘게 생겨서 데리고 온 건데. 냉동?
어, 내가 벌레 먹을 것만 놔두고 왔는데 그걸 부키가.
냉동실에 넣어서 벌레를 다 얼려 죽여버린 다음에 그럴까? 근데 그렇게, 근데 그렇게 하면은 걔네는 그 냉동인간처럼 녹았을 때 안 살아남? <laughs> 급속 냉동이 아니라 그냥 얼어 죽나? 천천히 얼어서 추워 죽나? 그래? 그러면은 냉동실에 넣을래. 아 근데 왜냐면 진짜 동그랗게 예쁘게 생겼어. 그래서 요거는 뭔가 진짜 얼굴 그려서 여기 딱 이렇게 세워놓으면 걔 귀여울 것 같아.
밤 맛있는데. 전에 찐밤에서 벌레 나오고 나서 못 먹.
여기다 이날의 얼굴 그릴 건데. <laughs> 그래서 밤을 주워왔어요. 사랑해? <laughs>